근데 아침에 드라이 리허설을 하는데 거기 이제 다른 타 가수분들도 다 보고 있는데
I never let you go.
음이탈 났어요. 음이탈. 음이탈이 나서 감독 피디, 피디님이 보고 그래서 진짜 쟤 뭐 하는 거야? 쟤 뭐 하는 거지? 이런 표정이어서 <laughs> 너무 당황했는데 그 전에 또 내 안에서 커져가가 있잖아요. 근데 커 때
내, 내 안에서 go!
너무 너무 만약에 다른 가수분들이 메인 보컬이 두 명이 아니었다면 메인 보컬이 한 명만 있는 가수 아이돌이 있으면 다쳤, 다쳤어요.
음, 음.
그러면 누가?
그럼 라비가 했죠. 그럼 라비가 가서 했죠.
오케이, 여기까지.
다, 다 아는 사실인데 그걸.
오케이.
음, 음, 라비 고음 담당.
고음 받고 있죠, 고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형은, 형은 비주얼 담당.